안녕하세요, 리비아쿠아입니다. 며칠 전 이 차 수입이 드디어 이루어졌는데요. 그래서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축양도 되기 전에 이제 급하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월요일부터 이제 당장 예약 개체들이 나가야 되고 일요일부터 손님들이 방문을 하시면 아마 개체가 많이 줄어들 거예요. 그래서 먼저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게 각각 이제 breeder나 그런 분들이 사인을 해주신 거거든요. 직접 이제 저한테 개체를 보내주신다는 증표? 뭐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이번에는 제이엠유 멤버들 것도 다수 보이지만 사쿠라 메다카, 그리고 아즈마 메다카, 그리고 기쿠마 메다카에서도 보내주셨습니다. 일단 제가 제이엠유 이제 타루미 회장님의 제이엠유 그룹의 이제 멤버들의 메다카도 수입을 하지만 다른 곳의 메다카도 수입을 하고 있거든요. 일단 제이엠유 소속의 메다카들은 이제 국내에 저를 통해서만 수입이 될 거예요. 그, 그 점 이제 알아주시고, 그 전에 다음 주쯤에 이제 피에스비가 이제 수입이 되거든요. 요것들 간단하게 이제 요 이제 피에스비 먹이 이걸로 이용해서 한 이십 리터까지 만들 수 있어요. 그거 한번 소개를 제가 다음 주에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개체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clears throat> 요거 보시는 게 마리아주 롱핀이에요. 제이엠유 소속의 나가토 메다카팜에서, 나카노 메다카팜이죠. 거기서 브리딩을 했고, 이건 타루미 씨가 선별을 직접 해주신 거예요. 타루미 씨가 어떤 분이냐면 이제 마리아주나 요번에 이제 최근에 나온 레드클리프 이런 것들을 만드신 분이죠. 작출자. 그분이 직접 자기의 이제 자기가 만든 개체를 선별해서 보내주셨습니다. 이미 한 반 이상 예약이 됐고, 요거 일단 보여드릴게요. 이쁘죠, 되게. 핀이 처음 나온 마리아주 롱핀이에요. 되게 깔끔하게 떨어져 있네요. 요거 일단 첫 번째 개체 소개시켜드렸고, 그리고 이게 보시는 게 쿠마 양귀비거든요. <clears throat> 쿠마가 총 팔십 마리 들어왔어요. 사십 쌍. 어마어마하죠. 대부분 예약이 됐고 지금도 문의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단 예약은 더 이상 받고 있지 않습니다. 수량이 좀 모자랄 것 같아서.
요거 지금 메탈라이트 플랜츠 조명이거든요. 라인 플랜츠 조명이고 이제 아이폰 프로 십사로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 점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건 삼색 라메 체외강이에요. 요건 제가 따로 데려온 건 아니고 타루미 씨가 선물로 주신 거거든요. 뜻하지 않게 이제 받은 개체들이죠. 요것도 제가 일부 분양을 할 거예요. 지금 보시면 되게 이쁘죠? 요거 일단 있고, <clears throat> 그 다음 보여드릴 건 여기 보면 이제 믹스 달마거든요. 중간중간 섞여 있어요. 지금 제가 다른 거랑 이제 같이 넣어놔가지고 짧은 애들, 그것도 제가 타루미 씨한테 선물로 받은 겁니다. 요거 구경하시고 그 다음부터 이제 소개를 해드릴게요. <clears throat> 요건 저희 리비아쿠아 아크릴 어항에다가 넣어둔 상태고, 나카자토의 토파즈 정말 이쁘죠. 알비노예요. 알비노 포도목. 눈 빨갛거든요, 보시면. 이것도 나카자토 씨가 블랙 다이아를 만든 분이에요. 그분께 이제 직접 받아온 개체입니다. 요거 일단 두 쌍 들어왔고, 그 다음 보여드릴 건 덴모르포 kissing 타입이에요. 요것도 아주마님이 브리딩한 메다카죠. 이것도 아주마에서 직접 받아온 아이들이고, 요것도 일단은 예약이 다 됐습니다. 그리고 레드클리프 한 쌍, 이것도 예약이 된 거거든요. 사쿠라 메다카에서 브리딩한 개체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거는 뇌조 나카노 메다카팜에서 브리딩한 개체. 예전에 들어왔던 이제 호시노 키라메키랑 되게 흡사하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뇌조도 이제 분양 중이고, 그 다음 메비나 홍백, 이것도 제이엠유 멤버 우에모토 씨의 개체입니다. 이것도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단정 타입으로 해서 되게 이쁜 애들 많이 들어왔어요. 그 다음은 다들 잘 아시는 코마치 홍백. 이거는 나카노 메다카팜에서 번식한 개체입니다. 하나하나 제가 나중에 밴드를 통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 참고만 하시고, 그 다음에 키쿠치 씨의 이제 양귀비예요. 총 세 종류가 있는데 제이엠유 멤버시거든요. 그분의 이제 메다카고, 이것도 제가 따로 소개는 해드릴 건데 이제 체형이 되게 특이하다고 하더라고요. 그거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것도 나카노 메다카팜에서 브리딩한 양귀비 라메입니다. 일반 양귀비랑 똑같은데 뒤에 등에 라메가 있어요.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건 사쿠라 메다카에서 브리딩한 개체입니다. 레이와 블랙라메 사파이어. 요게 아직 조금 어린데 크면 엄청 이쁠 것 같아요. 요거 사파이어인데 이제 비늘 쪽이 약간 갈색빛이 나거든요, 원래. 나중에 제가 참고할 사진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일반 사파이어. 그 다음은 삼색라메 사파이어. 요것도 사쿠라 메다카에서 번식한 개체입니다. 이쁘죠, 되게. 그 다음은 나카노 메다카팜의 일사육 삼색 투명 삼색이거든요. 이것도 정말 이뻐요. 이건 아마 나카노에서, 나카노 메다카팜에서 작출한 개체일 거예요. 만든 개체. 거의 대표하는 메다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생겼고요. 일단 키쿠마의 미야자쿠라 지난 수입 때 이제 많이 받아가지고 지금 한 세 쌍 정도 남았거든요. 요것도 분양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요키 보여드릴게요. 이게 키쿠마 씨의 요키 달마예요. 달마랑 반달마 섞여 있는데 요거랑 요게 쿠마 양귀비거든요. 색상 보시면 차이가 좀 나실 거예요. 비교해 보시면 오른쪽이 이제 쿠마 양귀비입니다. 왼쪽이 키, 키쿠마 요키 달마, 체형이 좀 특이한 달마 타입의 메다카입니다. 요것도 되게 귀여워요. 그리고 제가 깜빡했는데 요 나카자토에서 블랙 다이아가 이번에 들어왔거든요. 예, 요거를 제가 안 빼놨네요. 블랙 다이아도 있습니다. 지금 통이 없어서 심해랑 합사를 시켜놨는데 요쪽에 이제 등 쪽, 옆쪽에 보면 라메가 꽉 차 있는 걸 느끼실 거예요. 제가 요것도 따로 찍어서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엔 구근 홍옥. 구근 홍옥부터는 제가 따로 추가로 이제 영상을 하나 더 찍어서 이제 올려드릴게요. 이게 영상이 너무 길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일단 저희 리비아쿠아 카페 메다카 키우기 카페라고 있거든요. 네이버 카페로 리비아쿠아 검색하시면 돼요. 그 검색하셔서 들어오시면 이번 수입 개체랑 제가 이제 입문용 브리딩한 개체들 분양 리스트 그리고 뭐 사육 정보 이런 거 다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카페를 꼭 가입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메다카 정보 접하시려면. 그러면 제가 이 부 따로 찍어 드릴 테니까 이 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요 구근 홍옥부터 이 부로 찍을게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